이번 시간에는 우리 팝스의 왕복 오래 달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왕복 오래 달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민첩성? 순발력? 아니죠. 여기서는 강력한 체력과 지구력, 정서적 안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십 미터 왕복 오래 달리기는 스타트 신호에 맞춰서 출발한 다음에 이십 미터를 달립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신호가 울리면 다른 쪽으로 왕복을 하는 운동입니다. 자, 이 운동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학생도 있을 텐데요. 이에 대해서 지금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음악은 셔틀런을 통한 심폐지구력 측정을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정해진 이십 미터 구간을 왕복하여야 합니다. 출발선에 대기하다 신호음이 울리면 목표 지점을 향해 달리십시오. 정해진 주기에 맞추어 신호음이 울립니다. 다음 신호음이 울리기 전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선에 한 줄로 서서 신호를 기다리십시오. 준비, 출발! 일 단계,
일,
이,
삼,
사십팔,
사십구,
칠 단계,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자, 이 보강 운동은 먼저 파워 워킹입니다. 파워 워킹. 힘줘서 걷는 동작인데, 자, 지금 동작을 알려주자면 먼저 팔을 구십 도로 접으세요. 팔을 구십 도로. 자, 구십 도로 접고 자신의 몸을 약간 힘을 줘서 걷는다고 생각하고 약간 크게 크게 걸어가는 겁니다. 자, 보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팔 어깨를 위로 하면서 자, 걸어갑니다. 자, 거기서 뒤로 돌아가지고 돌아올게요. 자, 이 동작은 <laughs> 왕복 오래 달리기 <laughs> 자, 왕복 오래 달리기를 할 때 처음 시작할 때 워밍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동작입니다.
어, 좀 전에 셔틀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님들 셔틀런 달리는 걸 봤을 텐데요. 그것을 하기 전에 집안에서 또는 어, 계단에서, 집안에서는 여러분들 낮은 의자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하면 좋고요. 또 아파트의 계단에서 여러분들 어, 셔틀런 달리기 위한 보강 체력 운동 하는 것을 몇 가지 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서 어, 한 발을 올린 상태에서 발을 바꿔가면서 어, 팔을 흔들며 런닝 하듯이 동작을 하는데요. 선생님 먼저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발을 자연스럽게 바꿔 팔도 그대로 같이 흔들어 줍니다. 자, 두 번째 동작으로는 발 바꿔서 걸어 올라가기인데요. 밑에서 스텝을 삼 회를 밟습니다. 삼 회를. 그러면 자연스럽게 발이 바꿔 올라가겠죠. 두 발이 다 올라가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발이 올라왔으면 내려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롱 피치, long pitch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저번 시간에 오십 미터 달리기를 할 때 한쌤이 알려줬었죠. 피치 동작이랑 똑같은 건데, 자, 이번에는 동작을 크게 해서 롱 피치로, 하이 피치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 동작이 중요한 게 기존에 뛰던 동작이랑 매우 흡사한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만 잘해도 이 왕복 오래 달리기를 잘할 수 있습니다. 먼저 팔을 구십 도로 접은 상태에서 숏피치랑은 다르게 숏피치는 무릎을 살짝만 드는데 롱피치는 무릎을 거의 배까지 올려서 하는 동작입니다. 자, 하는 동작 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식으로 약간 무릎을 수직까지 올린 상태에서 뛰는 동작이 롱 피치입니다. 자, 이 동작을 양발 오십 개씩 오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세요. 오케이. 자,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 점핑 잭이라는 동작인데요. 줄넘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줄넘기가 없는 상태에서 하는 줄넘기인데요. 자, 먼저 동작은 손을 옆구리에다가 댑니다. 옆구리에 대고 양발은 어깨 넓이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줄넘기 하듯이 계속 위로 뛰어주면 되는데요. 자, 먼저 뛰어볼게요. 시작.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발이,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자, 바닥에 닿지 않은 상태에서 연속적으로 점프를 하는 동작입니다. 자, 근데 지금 소리가 들리겠지만 이게 바닥에 굉장히 소음이 발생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집에서 하지 마시고 밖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일 분 동안 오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하세요.
자, 이번에 배울 동작은 스쿼트 점프입니다. 저번 차시에 스쿼트를 했었죠. 자, 이 동작에서 점프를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스쿼트 자세를 취해서 앉아줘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피면서 점프를 합니다. 자, 점프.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다리를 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스쿼트 앉는 자세로 복귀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동작을 연속으로 보여줄게요. 자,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팔은 가만히 있지 마시고 협응력을 위해서 같이 흔들어 주는 동작을 해주도록 해주세요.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십 회씩 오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작하세요.